일 년에 한 번 SK에코플랜트에서 당신에게 보내는 gift가 도착했어요. 그것은 바로 SK에코플랜트의 이공이공 지속가능 경영보고서. 이번 이공이공 지속가능 경영보고서는 SK건설에서 SK에코플랜트로 사명을 변경하고 환경기업으로 새롭게 출발한 만큼 그 의미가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미래를 위한 선한 영향력, Good Impact for Tomorrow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SK에코플랜트. 그 약속과 실천이 담긴 이공이공 지속가능 경영보고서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무슨 내용을 담고 있는지 지금부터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SK에코플랜트 이공이공 지속가능 경영보고서에는 가장 먼저 우리가 친환경 기업으로 새롭게 출발해야만 했던 Deep Change story가 담겨 있어요. 그동안 건설업이 환경을 파괴한다는 아픈 지적과 이에 대한 우리의 치열한 고민, 그리고 그 고민 끝에 환경업을 통해 미래를 위한 선한 영향력을 펼쳐가는 회사, 후대를 위한 선물 같은 회사가 되겠다는 약속까지, 환경 문제에 대한 진정성과 기술을 이어주는 연결 리더십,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는 임팩트로 아시아 대표 환경기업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SK에코플랜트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죠. SK에코플랜트 이공이공 지속가능 경영보고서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 즉 SK에코플랜트의 이에스지 관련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분리하여 투명하게 공개한 건 물론이고요. SK에코플랜트의 이에스지 실천 내용과 향후 계획까지 우리의 현재와 나아갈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여기에는 새로운 보고서 작성 기준이 많이 적용됐어요. 지속 가능 인증을 받은 프로젝트는 몇 개인지, 뇌물수수나 부패 방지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등 비재무적인 지표를 제시하는 에스에이에스비를 최초로 이공이공 지속가능 경영보고서에 적용했고요. 기업의 기후변화 관리 능력을 평가하는 티씨에프디 기준도 새롭게 적용했거든요. 물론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보고서 국제기준인 지알아이의 가이드라인을 따른 것은 기본 중에 기본! 이해 관계자들이 SK에코플랜트의 지속가능 경영에서 중요하다고 선정한 중대성 평가도 반영되었고요. 한국경영인증원의 제삼자 검증까지 마쳐 정보의 신뢰성과 품질까지 완벽하게 검증되었답니다. SK에코플랜트의 기업 가치와 진정성을 보다 잘 전달하기 위해 SK에코플랜트 모든 부서들이 함께 만들어낸 이공이공 지속가능 경영보고서. 우리 회사의 현재와 미래가 더 자세하게 궁금하다면 쓱! 쉽게 보는 이공이공 지속가능 경영보고서 이 탄을 기대해주세요.